안녕하세요. 경재영입니다. 오늘은 좀 이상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고등어요. 요즘 고등어가 엄청 많이 잡힌다는데, 아, 마트 가보면 가격은 더 오른 것 같고 이상하잖아요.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 또 다른 생선들 상황은 어떤지 오늘 한번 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. 정말 그렇죠. 뉴스를 보면 지난달 고등어 생산량이 작년보다 뭐 구십사 점 오 퍼센트 엄청나게 늘었다고 하고,
네, 거의 두 배죠.
네, 올해 전체로 봐도 오십 퍼센트 넘게 늘었고요. 심지어 창고에 쌓인 재고도 평년보다 많다는데.
맞아요.
근데 왜 우리가 사는 가격, 뭐 예를 들어 염장고등어 중간 크기요. 이게 일 년 전보다 삼십사 점 육 퍼센트나 올랐고 신선 냉장고등어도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어요. 이렇게 많이 잡히는데 가격은 왜 이럴까요?
네, 이게 그야말로 좀 아이러니한 상황인데요. 핵심은 바로 그겁니다. 소비자들이 제일 많이 찾는 크기 있잖아요.
네네, 구이나 조림 겸먹기 좋은 거요.
그렇죠. 그 중대형 고등어, 그게 씨가 말랐어요. 전체 잡힌 양은 늘었는데 정작 우리가 딱 원하는 그 사이즈는 보기 힘들어졌다는 거죠.
아, 크기가 문제였군요.
네, 구체적인 수치를 보면 이게 더 확 와닿으실 텐데요. 올해 잡힌 고등어 중에 그 중대형 크기 비율이 음, 고작 삼 점 육 퍼센트랍니다.
삼 점 육 퍼센트요? 엄청 적네요.
네, 작년에 십칠 퍼센트였고 보통 때도 한 십육 퍼센트는 됐거든요. 비교해보면 뭐 거의 사분의 일, 오분의 일 토막 수준으로 뚝 떨어진 거죠.
허,
그러니까 금올에는 막 자잘한 고등어만 잔뜩 걸리는데 아시다시피 이런 작은 건 국내에서는 그렇게 많이 찾진 않잖아요.
그렇군요. 양만 봐서는 전혀 몰랐네요. 이런 사정이 있을 줄은. 그럼 그 많아진 작은 고등어는 다 어디로 가는 거예요? 버리진 않겠죠?
아, 다행히 그렇진 않고요. 해양수산부 쪽 설명을 들어보면 이 작은 고등어들은 오히려 저기 아프리카 같은 해외 시장에서는 인기가 꽤 좋다고 합니다.
아, 그래요?
네. 그래서 수출 물량은 오히려 늘고 있다고 해요. 우리랑은 뭐 식문화나 선호하는 크기가 좀 다르니까요.
그렇군요. 고등어 얘기는 알겠는데 그럼 다른 생선들은 좀 어떤가요? 특히 조기 가격도 만만치 않다고 들었는데요.
아, 네, 맞아요. 조기도 좀 가격이 강세죠. 냉동 참조기 소매 가격 기준으로 보면 작년보단 이십 퍼센트 올랐고 평년하고 비교하면 거의 사십 퍼센트 가까이, 정확히는 삼십팔 점 구 퍼센트 올랐더라고요.
사십 퍼센트면 정말 많이 오른 건데 조기는 왜 그런가요?
조기는 좀 복합적이에요. 우선 얼마 전까지 금어기였잖아요. 사월 말부터 팔월 십일까지 조업을 못했으니까 그 영향이 아직 좀 남아있는 거고요.
아, 금어기.
네. 그리고 또 예전에는 대형마트들에서 할인 행사 같은 거 많이 했잖아요, 경쟁적으로. 근데 요즘은 그런 행사가 좀 줄어든 것도 가격이 영향을 줬다고 보고요.
음, 할인도 줄고.
네. 여기에 더해서 해수부 관계자 말로는 요즘 바닷물 온도가 높잖아요. 고수온 현상. 이것 때문에 조기 어장 형성이 잘 안 돼서 어획량 자체가 좀 줄어드는 추세라는 그런 설명도 있더라고요.
아, 바다 온도까지 영향을 미치는군요. 복잡하네요.
그래도 모든 생선 가격이 다 오르는 건 아니죠. 좀 안정적이거나 내린 것도 있다고.
네, 맞습니다. 다행히도요. 대표적으로 명태. 명태 가격은 작년보다 한 십팔 퍼센트 정도 내렸어요. 비교적 안정적이죠. 주로 수입하는 품목인데 뭐 공급이 좀 원활했던 것 같아요.
명태는 내렸군요.
네. 그리고 물오징어 가격도 작년하고 거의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
오징어. 한때 금징어 소리 들었잖아요. 비싸가지고 요즘은 좀 괜찮나 보네요.
네, 물오징어는 좀 재미있는 변화가 있었는데요. 예전에는 우리 연근해에서 잡히는 게 대부분이었는데 한동안 잘 안 잡히면서 원양산 비중이 확 늘었었죠.
맞아요. 그랬었죠.
네. 그런데 최근에는 다시 우리 바다, 연근해 생산량이 조금씩 늘고 있고요. 반대로 원양산 공급은 좀 줄어드는 추세라고 해요. 이런 국내외 공급 상황에 맞물리면서 가격에 좀 안정세를 찾는 걸로 보입니다.
아하, 그렇군요.
자, 그래서 오늘 쭉 살펴본 것처럼요. 수산물 가격이라는 게 단순히 얼마나 많이 잡혔냐, 이 총량만으로는 절대 설명이 안 된다는 거죠.
네, 확실히 그렇네요.
소비자들이 어떤 크기를 좋아하는지, 또 금어기 같은 조업 조건, 바다 온도 변화, 심지어 수출입 동향이나 유통 과정에서의 할인 경쟁까지 정말 여러 요인들이 복잡하게 얽혀서 최종 가격이 딱 정해지는 겁니다.
정말 복잡하네요.
특히 고등어 사례는 어획량은 늘었는데 정작 우리가 원하는 상품은 부족하다는 이 불일치가 어떻게 가격 급등으로 이어지는지를 아주 잘 보여주는 예시 같아요. 가격표 뒤에는 정말 단순하지 않은 이야기가 숨어 있는 거죠. 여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이런 질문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만약에 앞으로 기후변화가 더 심해진다거나 아니면 우리 입맛이나 선호하는 게 또 바뀐다면 우리가 즐겨 먹는 생선 종류나 가격, 이게 어떻게 변할까요? 미래 우리 식탁은 어떤 모습일지, 어떤 고민이 필요할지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의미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
네, 정말 생각해 볼 지점이네요. 기후변화, 소비 트렌드 변화가 우리 식탁에 이렇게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니. 오늘 깊이 있는 분석 잘 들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